자, 좀 넓혀서 자동차 기관들, 이제 전기 자동차에 비교해서 우리가 이제 내연기관이라고 그러죠. 엔진이라고 하는 내연기관, 휘발유나 디젤을 태워서 그거를 이제 피스톤 작용으로 하는 그걸 내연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내연기관 자동차 업계가 지금 벽에 부딪혔다 이런 거죠, 지금. 그래서 22개 업체가 8년 동안에 평균 매출이 2.3조 달러, 2,000조, 2,500조 이 정도 되고 순이익이 1,200억 불 이렇게 되는데요. 그 평균 거의 8년 동안에 변화가 별로 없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10개 업체 전에 테슬라가 이렇게 쭉 따라 올라오는 거에 비해서 그 10개 순위가 그대로 있고 별로 변화가 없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019년도에 판매돼 보면 대개 400만 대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죠. 현대 같은 경우도 한 270만 대 뭐 이렇게. 그래서 자동차 기존 그 내연기관 자동차가 좀 한계에 부딪힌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도 그래프면 이 그래프랑 비슷한데 여기 밑에 있는 그래프도 보면 도요타나 폭스바겐, 저기 보면 폭스바겐이 벤츠 뭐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죠. 폭스바겐하고 도요타 두 개가 top 2죠. Top 2에 비해서 이게, 그러니까 봐요. 이게 두 개의 top 2 자동차보다 테슬라의 주가가 훨씬 더 높은, 그러니까 시총이 훨씬 더 높은 거야, 기본적으로. 이게. 이 회사들은 400만 대를 파는데 그 테슬라는 몇 대 팔았냐면 37만 대 팔았어요, 작년에. 그러니까 10분의 1도 못 팔았는데 저 가격은 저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의 평가라는 거를, 기업의 가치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쿠팡도 마찬가지예요. 쿠팡도 얼마 전에 50조, 뉴욕에 상장해서 50조 뭐 이렇게 평가됐다 얘기하는데 그 회사의 내막을 보면 아직도 매년 3천억, 4천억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그 우리나라에 대개 보면 검찰이나 회계사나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이 회사를 평가할 때는 장부로 보통 평가하겠다고 대들거든요. 근데 사업하거나 꿈이 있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투자하는 사람들은 장부는 별로 의미 있게 생각하지 않죠. 장부 외적인 요소. 그러니까 아까 그런 꿈을 어떻게 실현하냐, 뭐 성장을 어떻게 하냐, 투자자들이 이제 손정의 회장 같은 투자자들이 보는 시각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
손정의 회장이 지금 쿠팡에 3조 이상 투자를 했는데 이번에 상장하면 제일 혜택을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계산이. 근데 우리는 저기 이렇게 뭐 정치권이나 뭐 아니면 뭐 제가 검찰이나 뭐 회계사나 보면 전부 다 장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뭐 장부로 보면 다 적자야, 이거 다. 소위 말하는 별벌이 없는 거지. 이게 뭐 도요타나 폭스바겐하고 이거하고 지금 이거 도요타 두 개 살 수 있는 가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산업이라는 걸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이게 스마트폰의 데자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그래프가 2020년에 빨간 줄로 세로 줄을 해놨고 그 회색이 기존의 순수 내연기관 자동차예요. 그러니까 지금 작년 내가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거의 이제 벽에 부딪혔다고 그랬는데 여기 보면 요게 거의 이제 벽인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한계죠. 이게 피크죠, 지금 내연기관이. 그 이후에 이제 해석이 계속 이제 줄어들 거고요. 그 저 맨 위에 보면 수소 자동차는 훨씬 더 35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수소 자동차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한참 후에 얘기란 말이에요. 이게 35년 이렇게 지금 자동차 업계. 지금 여기에 매달 뭐 15년을 사실은 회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냐가 지금 퀘션인데 거기에 지금 목을 메고 있는 건 좀 퀘션인 거지 사실은. 그 다음에 이 연두색 큰 거가 이제 순수 전기 자동차고 여기가 이제 하이브리드 차고 그래, 두 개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전기, 하이브리드 이거가 이제 대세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다른 그래프로 보면 스마트폰 나올 때하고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예요. 요게 피처폰이에요. 2008년 이럴 때 애플이 나오기 시작할 때 피처폰이 쫙 가다가 쭉 꺾였잖아요. 그죠? 이 가운데 있는 그래프가 피처폰인데 그게 이 모양은 똑같잖아요. 그죠? 그런가 하면 요 빨간 거 요거는 스마트폰이 올라간 거예요. 이제 요 그래프를 이렇게 누적으로 안 그리고 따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총체적으로는 소비자들이 갖고 있는 전화기 숫자는 이렇게 늘어나지만 결국은 전통적인 이런 그 피처폰은 이렇게 줄어들고 스마트폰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차도 똑같은 모습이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요 포인트가 아까 여기 애플이 나왔다고 하는 요 포인트 하고 굉장히 유사한 시점인데 이 시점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흥망성쇠가 달라지는 거죠. 지금 여기 피처폰 이때 잘 나가던 회사들은 일본 회사를 포함해서 다 없어졌어요. 지금 한국의 LG도 지금 접겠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노키아, 모토로라 그 왕국이었는데, 거의 왕국이었는데 이 시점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간 거죠. 말하자면. 그 위에 지금 이 전화기, 뭐 휴대폰이라고 그럴까, 이 시장도 지금 어떠냐면 top 10, 세계의 10개 회사 중에서 남아있는 회사는 삼성하고 애플하고 삼성하고 LG는 뭐 이스바이건 적자니까 1년에 5조 정도 적자를 보는 입장이니까 사실은 그 세 개밖에 없어요. 전화기 시장에서 이렇게 옛날에 피처폰 그렇게 보면 삼성밖에 없는 거지. top 10에서. 왜냐면 애플은 스마트폰으로만 나왔으니까 원래 피처폰을 하던 회사 중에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회사는 삼성밖에 없는 거고 나머지 7개는 지금 중국 회사예요. 전부 다. 근데 중국 회사가 이제 스마트폰 베이스로 다 해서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이제 운명이 달라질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차 인더스트리도 비슷한 현상이 벌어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이따가 좀 나오겠지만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현대자동차만 해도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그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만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집중적으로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키워가는데 이거는 기존에 하던 거를 다 끌고 가야 되잖아. 그거를 지금 300만, 400만 이렇게 고객들 그 시장만큼 그 회사의 매출을 하기 위해서 그쪽도 없앨 수가 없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막 이게 그게 cannibalization이 힘든 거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이 시점을 어떻게 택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도 보면 미국의 top 10 회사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테슬라가 82등이었었어요. 작년에. 아니 1월 1일. 그렇죠. 작년 초. 작년 초만 해도 82위였었는데 금년에 5위까지 올라갔잖아요. 여기 보면. <laughs> 1년 전에 테슬라 주식을 샀으면 대박 난 거야 그냥.
그래서 10개 회사의 변화를 제가 이 순위를 한번 뽑아본 거예요. 불과 1년 사이인데 이렇다는 거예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여기 쭉 보시면 거의 다가 IT를 기반으로 하지 않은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물론 여기 바이오나 이렇게 있지만 비자나 이런 은행들도 월마트도 그렇고 IT를 가지고 transformation을 잘 한 데들만 살아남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IT 기반의 IT 회사든 IT 기반의 회사든 IT를 잘 활용한 회사든 그것만 살아남는 꼴이 되는 거죠. 지금 기본적으로 이 10개 회사들 보면. 그래서 미국의 top 10 회사를 한번 봤고요. 이 한국도 한번 볼게요. 한국은 2000년하고 2020년하고 비교를 하고, 여기 미국 다시 한번 볼게요. 20년으로 벌려서 보면 20년 전에 상위 10개 회사가 삼성전자, SK텔레콤, KT, KT도 한때는 3위였었어요. 한국전력 다 이랬어요. 근데 2020년 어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여기 있는 거 거의 없잖아요. 새로 들어온 게 네이버, 셀트리온, LG화학 뭐 이렇죠. 여기 남아있는 게 거의 없어요. 삼성전자 정도. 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면 GE, 뭐 엑슨모빌 뭐 이렇게 있었는데 에너지 기업 이렇게 있던 것들이 다 바뀌었죠. 아까 얘기한 대로. 그래서 기업의 변화를 보면 시대의 변화를 알 수 있는 거죠. 뭐가 중심이 될 건지. 그래서 기업의 가치를 볼 때 우리가 재무적인 성과, 아까 제가 얘기한 그 회계 내용을 봐야 되는 거냐, 아니면 그 회사의 비전과 스토리, 그 스토리는 고객에 대한 스토리, 투자자에 대해서 어떤 스토리를 주냐, 시장에 대해서 어떤 스토리를 던져주느냐, 또 구성원들이 어떻게 공감하느냐, 이거를 보냐. 우리가 그걸 잘 판단해야 된다. 내가 투자할 때도 그렇고 회사를 앞으로 이렇게 좋은 회사냐 뭐 이렇게 판단할 때도 우리 지금 보면 저는 젊은 사람들이 취직하는 것도 취업하는 것도 보면 조금 보면 답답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현재를 놓고 제일 좋은 회사 이러고 들어가잖아요. 아까 그 변화에서 보듯이 10년, 20년을 보면 사라지는 회사가 태반인데 그 지금 제일 좋은 회사 그러고 들어가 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까 테슬라 같은 회사로 들어가는 게 아마존, 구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시점에 그런 회사를 택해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비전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전, 스토리. 이제 투자뿐만 아니라 내가 직업을 택하거나 회사를 선택할 때도 그렇다. 제가 미국의 캘리포니아 지역이나 보스턴이나 이런 데 가서 창업한 회사들을 보면 진짜 스탠포드나 예일이나 뭐 엄청난 회사를 뭐 MIT나 나온 젊은 친구들이 거기 벤처 회사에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농담하죠. 야, 너 여기 왜 이러고 있냐? 너 어디 모자른 애 아니냐? 뭐 이런 한국식으로 농담하면 그 친구들은 저런 비전을 쫓아서 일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현재 제일 좋은 회사, 제가 한때 있었던 루슨트 같은 회사, 미국에서 거의 제일 큰 회사에 들어가는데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냥. 그 있어봐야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지금 국내에 있는 회사들도 아까 이런 식으로 없어질 회사들도 많다는 거지. 제가 있던 KT만 해도 2020년대는 top 3였는데 지금 몇인지도 몰라요, 지금. 주가가 이때는 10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2만 얼마, 뭐 작년에 17,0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업이라는 걸 판단할 때 이런 걸 봐야 된다. 요거 밑에 표시한 거는 제가 2015년도에 쓴 칼럼인데요. 2015년 6월 달에 쓴 칼럼인데 그 내용의 일부를 보면 이렇게 해요. 제가 이게 쓴 글이에요. 자동차 업계에도 엄청난 물결이 다가오고 있다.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구글이나 테슬라 같은 IT 기반 회사들의 도전에 직면해 있는 것이다. 이제 자동차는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컴퓨터라고 불러야 할 터이다. 1, 20 내에 전 세계 자동차 회사 중에 불과 두세 개 정도만 생존할 것이라는 예측마저 나온다. 제가 이렇게 예상했었는데 지금 별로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글만 해도, 테슬라만 해도 이게, 제가 벌써 몇 년 전에 저렇게 15년, 한 5년 전에 쓴 글인데도 이게 움직이는 IT 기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제가 어저께 그 현대자동차가 그 전기자동차를 발표를 했는데 신문 내용을 몇 군데를 들여다보니까 다 한결같이 배터리가 조금 더 간다, 뭐 420km 중에서 80km 더 간다, 덜 간다 이런 거 비교하고, 배터리 크기 때문에 내부가 공간이 더 커졌다, 뭐 이런 외형적인 거에 초점을 맞췄지 진짜 테슬라라고 하는 회사의 핵심이 뭐다, 어떤 IT 기반이다. 지금 제가 아까 스마트폰 나왔을 때, 애플이 나왔을 때 데자뷰다 그러는 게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스마트폰, 폰으로 생각, 전화기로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만든 건 전화기가 아닌 거예요. 테슬라도 자동차는 자동차지만 자동차를 만든 게 아니야. 근데 우리는 자동차 제원으로 말하자면 비교하고 있거든. 크기가 어떠냐, 실내가 너무냐, 넓으냐, 뭐 이런 것만. 신문에 봐도 다 그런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죠.
제가 그래도 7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으면 이렇게 빨리 한 거죠.
테슬라 왜 안 사셨어요?
<laughs> 우리 집에 애들은 타고 있어요.